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입니다. 지난 삼 일 밤 갑작스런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충격에 휩싸였었는데요. 계엄 사태 이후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입장이 쏟아졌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허영 국회의원은 지난 사 일 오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상계엄도 끝났고 윤석열도 끝났다며 비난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허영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을 현행범이라고 지칭하며 국민의 심판, 역사의 단죄, 국회의 탄핵이 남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오 일 열린 국회 국방위원회 현안 질의에서는 이번 계엄 사태의 원인 파악을 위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어, 십이월 사일 새벽 양구군청 씨씨티비실과 어, 상황통제실에 군경이 들이닥쳐서 점거를 했습니다. 전군의 각 지자체 씨씨티비나 통제 상황실을 점거하라고 한 지시를 내린 적 있습니까?
그렇게 지시 내린 적은 없습니다.
또 원주시 을지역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국회의원도 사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윤 대통령의 위헌적 계엄 선포를 강력히 규탄한다며 국회를 겨눈 총뿌리는 국민과 민주주의에 대한 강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의 입장도 속속 공개됐습니다. 국민의힘 한기호 국회의원은 먼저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난감하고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오 일 열린 국방위원회 현안 질의 시간에는 군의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면서 계엄 사태 당시 군의 국회 진입 등에 대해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국민들이 군에 대한 애정이 결코 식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다시 이번 계엄 사태를 계기로 해서 또 다른 극복을 위한 새로운 각오를 다짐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는 단호해야 됩니다.
국민의힘 이양수 국회의원은 지난 사 일 국민께 사과한다는 글을 공개했습니다. 이양수 의원은 비상계엄이 선포된 건 민주주의의 시간을 되돌린 것으로 깊은 유감이라며 비상계엄 선포 과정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지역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가운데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 투표에 참여한 국회의원은 원주시 갑지역 박정하 국회의원이 유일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